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앞돌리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오늘 이용할 내용은 그 파이브 앤 하프를 많이 쳤잖아요.
네.
그런 각을 이용해서 앞돌리기를 매우 정확하게 측정하는 방법이고, 쳤, 쳤을 때 매우 정확성이 높게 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아, 파이브 앤 하프를 이용한다고요?
그러니까 파이브 앤 하프의 그런 라인을 이용한 앞돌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자, 제가 시작할게요.
네.
제일 먼저, 자, 누구나 아시겠지만 오십에서 삼십 포인트를 치는 거예요.
네.
회전 고정. 한 시 반에 two tip 고정으로 이렇게 치면 저기 맞고, 맞고, 여기 맞고, 코너로 가잖아요.
네.
누구나 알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이건 너무 많이 쳐봤을 거예요, 사람들이. 근데, 어, 이 공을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공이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들어갈 때? 네네.
어, 이 two tip을 주니까 회전이 이제 공이 오른쪽 선으로 맞춰가지고 공이 이렇게 오는 겁니다.
네네.
이렇게 와가지고 공이 이렇게 맞는 겁니다, 지금.
네.
맞는 포인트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큐선하고 연결했을 때 여기 two tip을 줬을 때 저 코너랑 여기랑 이렇게 맞아지는, 붙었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큐선을 여기로 향해서 쳤고 two tip을 줬고 저 코너하고 이렇게 맞춰지는 이런 공이 되는 거예요. 길이.
네.
저쪽에서 이렇게 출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 입장에서 보세요, 이제.
네.
이쪽 입장에서 보면은 네 번째 포인트로 바뀌어요.
아,
이쪽에서 네 번째 포인트로 바뀌면서 two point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아, 그 당시 큐 있는 부분이 사 포인트 정도 된다 그 얘기죠.
예. 네, 오십에서 여기를 치면 여기를 맞고 여기를 맞고 여기 맞고 코너로 가잖아요.
네.
코너로 딱 가는데 이쪽 입장에서 보자는 거예요.
네.
이쪽 입장에서 보면은 사 포인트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이 포인트를 향해서 간다 이 말이죠.
아, 사에서 이로.
예. 여기서는 포인트가 왜 차이가 나겠어요? 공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랑, 예, 입자반사로 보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입사반사 때를 생각하면 되겠네요. 어, 네네.
그래서 앞돌리기 치실 때에는 이 기준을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된다.
아,
이 기준을 사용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공이, 제 공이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사에서 이로.
예, two tip 쳤을 때에는 이렇게 들어가야 코너로 간다 그런 말이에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게 기준이 되는 거예요.
네.
이해 가셔요?
네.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쳐볼게요. 어떻게 되나. 이쪽 라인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 포인트에서 이 포인트로.
음, 큐선이 사 포인트에서 이 포인트로.
예, 큐선이. 큐선이 이렇게 치면 어디에 있던 간에 공을 치잖아요?
네.
코너로 갑니다. 코너를 따닥 돌아요.
어, 어.
아, 볼게요. 다시 한번.
네.
이 공이 떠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아, 사하고 그럼 이를 이으면 되겠네요.
이하고만 이으면 돼요. 코너를.
중간중간이네요. 그러니까 장쿠션 중간이래?
예, 예.
장쿠션 중간?
그렇죠.
그러면 코너 간다. 투 팁
이 라인은 무지 많이 쳤을 거고, 이 라인이 기준으로 해서 앞돌리기를 치는 거예요.
네. 네.
자, 예, 사 포인트에서 딱 겨냥을 하고,
사 포인트에서 이 포인트를 치면
치면은 코너를 돌아요, 이렇게.
오, 신기하네요.
예, 코너를 이렇게 타닥 돌아요.
네.
자, 이게 기본 라인이 되는 거예요.
코너 도는 라인.
예, 코너를 도는 라인이에요. 이 라인을 제일 정확한 라인이에요. 매우 쳤던, 매번 쳤던 공이기 때문에 치면 코너를 따닥.
네.
음. 자, 이 라인이 기본이 되는 거예요. 이 공이 여기 있건 여기 있건 여기 있건 다 마찬가지예요.
그 라인에 있으니까.
라인이. 그 라인이 라인에 걸렸다.
네네.
그러면은 겨냥하고 치면 코너를 돈다.
오, 좋아요.
예, 어디에 있건 간에 그 코너를 돌아요. 이게 기본이에요. 자, 그 다음에 기본은 뭐냐? 그러면 정확한 기준이 하나 생겼죠.
사, 아, 구, 네.
예, 예, 사에서 이십이 정확한 겨냥이 서 있죠.
사에서 이 친다.
그러면은 휘선이 한 이 정도 조금 작게, 조금 길게 이렇게 치는 거예요.
네네네. 네.
여기를 치게 되면 한 좀 길어지겠죠.
어, 네네.
여기를 치게 되면 코너 앞쪽을 맞을 거예요.
네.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 자, 조금 길게 돌게요. 조금 앞에예요. 여기서 겨냥하고 뭐 공 한 개 정도
거기를 치면 당, 장쿠션 먼저 막, 당, 장쿠션.
여기, 여기를 맞겠죠. 예, 길어지니까.
네.
한번 볼게요. 자, 조금 길, 공 하나 정도, 한 삼 포인트 정도예요. 겨냥하고 치면 좀 길어지죠.
네.
자,
다시 한번.
자,
그러면 길게 치는 거?
좀 기, 원래 기준이 일로 왔잖아요.
네.
일로 오는데 좀 더 길게, 이 정도 길게 치고 싶다 그러면 조금만 길게 하면 되고, 요 정도 길게 치면 그게 감이거든요.
네.
좀 쳐봐야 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한 삼 포인트 정도 길게 치잖아요.
네.
여기서, 여기서 삼 포인트라고 하는 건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아, 네.
이렇게 이 정도 좀 치면은 저쪽에는 한 일 포인트 정도 길어지거든요. 일 포인트 정도 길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보다 조금 앞에 쳐볼게요.
어, 네네네.
한 삼 포인트 정도 앞에 치면 여기 맞고 이게 들어갈 거예요.
삼 포인트 정도?
여기 맞고.
아, 짧게.
네, 짧게 들어갈 거예요. 아, 다시 한번 쳐볼게요. 치면 여기 맞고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매우 정확한 기준이 하나가 생겼어요.
어, 되게 좋네요.
하나가 생겼으면 여기 이렇게 치면 당연히 조금 길어지겠죠.
네.
이렇게 치면 좀 이렇게 치면 더 짧아지겠죠. 그러니까 기준 정확한 거 하나만 있으면 많이 사용해 먹을 수가 있어요.
네네네. 네. 아, 그러네요.
그래서 처음에 배우는 게 지금 오십에 삼십 각을 이용한 앞돌리기였고, 두 번째로 이번에는 오십에 사십을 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짧게 들어가잖아요.
예, 십이 짧게 들어가겠죠.
네.
자, 오십에서 이거 많이 쳤죠?
네.
가운데 포인트를 치는 거예요.
네.
가운데 포인트를 치면 저쪽 맞고, 맞고, 이렇게 오잖아요.
네.
이, 이걸, 이거 오늘 두 번째로 오십에서 사십을 견, 예, 그 라인이 똑같은 라인이에요.
그럼 그 라인을 또 알려주시겠네요.
짧게 보내는 라인.
예. 치면 십 포인트 라인으로 들어와요.
네, 네.
십으로 들어오는 건 누구나 알잖아요.
네.
그러면 이것도 같은 거다는 거죠. 자, 오십에서 사십으로 이렇게 들어왔을 거예요.
연결하면, 네.
이렇게 쳤을 거예요. 쳤어요. 그러면은 이쪽에서 와가지고 공이 이 정도 맞잖아요.
그쪽에서는, 네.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그 원 포인트 근방이라는 거죠. 이쪽 입장에서 보면.
아, 네, 네.
그러니까 공이 이렇게 쳤을 때 뭐 이쪽 근방을 겨냥.
거기는 몇 포인트에서 대략? 삼 포인트 좀 안 되는 지점에서?
여기요?
네.
여기는 여기까지는 안 돼요.
어, 삼,
이렇게 이 선이 딱 맞지는 않아. 약간 앞이야.
아, 삼 점 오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약간, 예, 조금, 조금 앞이라고 보면 돼. 조금 앞이에요.
삼 점 오?
조금 앞에서, 자, 원을 겨냥하고요.
원 포인트?
예, 치면 맞고 맞고 원으로 온다.
아, 그럼 한 삼 점 삼? 삼 점 삼?
뭐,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 포인트하고 이거보다 조금 안쪽이다 생각하면 돼요.
조금 살짝
예, 이거보다 조금 안쪽이다.
거기서 원 포인트를 겨냥한다고요?
그러면, 예, 이 라인에 있는 것들은 전부 그렇게 치면 다 똑같이 같이 원 포인트로 온다는 얘기예요.
음, 네.
원 포인트로 와서 이게 맞겠죠?
거기 초크 하나만 놔주실 수 있어요?
어디요?
거기 시작점.
시작점?
출발, 출발 라인.
출발이 여기죠.
근데 아까 삼보다 조금 안 된다고 하지 않았나?
네, 조금 안 됐어요.
어.
이렇게.
네.
요 정도, 뒷부분 정도 조금.
네. 삼 점 한 삼 정도 되겠네요.
예, 아마 요 정도예요.
대략.
요로, 요로 라인으로 들어가는 것들은 전부 다 원 포인트로 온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 단쿠션은 원 정도 맞는 거죠?
예. 예, 원, 큐선이 이렇게 해서 큐선을 원으로 맞춰요.
네.
그리고 쳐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더라도 큐선 맞추고 치면 원으로 들어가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맞, 맞는 거예요.
네.
매우 정확해요. 이게 너무 정확해서, 어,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게 또 two tip이잖아요. 보통 사람들이.
네.
두께만 맞춰가지고 거기만 맞춰주면 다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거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그거보다 조금 앞에 조금 뒤에 치면 좀 짧아지고 좀 길게, 길게 칠 수 있는 거예요.
더 짧게, 더 길게, 어. 네, 네, 네.
여기였잖아요. 아까 원 맞았잖아요.
네.
이렇게 돼 있다.
그 라인이었다.
그러면 이 라인에서 조금만 밑에 맞춰주면 되는 거야.
음, 그러겠네요.
예. 쳐볼게요. 거기보다 조금만 밑에 주고 치면 조금 더 길어져서 이렇게 들어가요.
오, 좋아요, 좋아요.
자, 원래 라인에서 조금 더 앞에를 치잖아요. 좀 짧게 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원 맞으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공이 이렇게 있으면은 짧게 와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럼 그만큼 좀 짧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기준에서부터.
네.
기준보다 좀 짧게 겨냥을 하고요. 치면 여기는 이렇게 한 칸 맞을 수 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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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기준 하나가 정확한 게 있으면 뭐 그쪽 앞뒤로 조금씩은 얼마든지 조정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정확한 기준이 일로 오는 거면 여기냐 짧게냐 길게냐 그러면 얼마든지 조정이 가능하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십에 삼십을 이용했고 오십에 사십을 이용했어요.
네.
그럼 다른 것들은 못 이용하냐? 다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쵸.
오십에 삼십이라든가 뭐 육십에 사십이라든가 뭐 사십오라든가 이쪽 라인은 그렇게 다 잡아낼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일반적으로 요거 오십이라, 오십에 뭐 오십 기준 각, 아니 육십으로도 잡을 수 있는데 육십까지도 잡을 수 있어요.
네. 네.
위치상으로. 육십에 예를 들어서 육십에 사십이잖아요. 육십에 사십 치면 코너잖아요.
그쵸. 코너, 코너각이죠.
코너각이잖아요. 그러면은 공이 육십에 사십이니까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네.
이렇게 들어가니까 여기서는 아, 이 정도 치면 되겠구나. 그런 각을 잡아내는데 좀 편안해요.
오. 아.
잡아내는 게 편안해. 이렇게 들어가는 각하고 이쪽 들어가는 각하고는 조금 다르거든요.
네.
그것만 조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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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는 각하고 이쪽에서, 이쪽에서 보는 각이 약간 다를 수 있으니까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어떤 거라도 칠 수 있다.
대칭적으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들어오고, 네. 입사반사처럼. 네, 네, 네. 어, 되게 좋네요. 오늘 요거 앞돌리기.
예. 자, 그럼 앞돌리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공이 왔다.
네.
그러면 십 포인트를 생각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저는 무슨 생각을 해요? 사십, 오십에 사십이잖아.
네.
그러면은 요렇게 들어가잖아요. 요렇게 들어가면 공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오.
요렇게 들어가면.
네.
이해 가시죠?
네.
자, 그럼 이, 이 두께만 계산해서 쳐주면 돼. 자, 이 두께가 한 절반 정도 되잖아요.
네.
절반? 그럼 절반 한번 쳐볼게요. 자, 겨냥을 하고, 절반을 겨냥하고 쳐주는 거예요.
오, 정확하네요.
매우 정확해요. 매우 정확하고, 이건 치면서 그냥 너무 자신감이 생길 정도로 뭐 그냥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공보다도 쉽게 칠 수 있어요.
네. 그러네요.
예, 그래서 이걸 강력 추천하는 바이에요.
네.
강력하게 많이 추천하는 바이고, 뭐 짧게 길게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파이브앤 하프를 이용해서 짧게 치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게, 이건 어디 맞아야 될까요? 이건 이 정도 맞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이 정도 맞아야 되는데 이런 각은 좀 이제 쉽, 쉽지는 않은데, 자, 몇에서 몇을 치면 일로 오죠? 자, 예를 들어서 사십에서 사십, 삼십오에서 삼십오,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가거든요.
네.
예를 들어 보-, 보면은, 자, 사십에서 이십, 이 라인이야, 지금. 이 라인으로 오면은 일로 오는 거예요. 요런 라인으로 가면. 투팁으로 쳤을 때.
네.
예, 요 라인으로 가면. 지금 좀 떨어져 있잖아요. 그럼 요렇게 들어가는 거죠.
네.
그래서 저 코너 앞쪽만 치면 일로 들어와서 이게 들어가는 거예요. 코너 앞쪽만 치면.
네.
그럼 코너 앞쪽이면 한 삼 두께 되잖아요. 자, 삼 두께를 겨냥을 하시고, 치면 자, 뭐 예를 들어서 다른 공들도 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돼 있다고 볼게요. 이렇게 돼 있으면 한 이것만 맞으면 들어가잖아요.
네.
공이. 일로 들어오면 거의 코너각이에요.
네.
그럼 뭐 예를 들어 사십에 사십 이런 코너각, 삼십오에 삼십오 이런 코너각 이런 거거든요.
아, 여기 코너라는 얘기죠?
예, 예.
이쪽 코너를 타닥 본다는 얘기죠?
삼십오에서 예, 삼십오를 쳤을 때 이렇게 코너각 이런 각이에요. 뭐 이십오에서 이십오를 쳤을 때 코너각 이런, 이런 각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요런 정도로 들어가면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요 정도로 들어가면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저게 각도가 한 삼 두께?
네.
이 점 오, 삼 두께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치면 뭐 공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이는 거죠. 빠지기가 좀 힘들 것 같다.
음, 좋네요.
네. 빼기가 좀 힘들 것 같다.
네.
다양하게 쓸 수 있는데 처음에는 오십짜리 그것만 몇 개, 아까 알려드린 거 오십하고 오십에 썼을 때, 예, 코너로 들어가거나 뭐 좀 길거나 짧거나 오십에서 이십도 돼요.
코너로 들어가는 거. 네, 오십에서.
오십에서 이십 한 번만 더 하고 끝낼게요.
네. 어.
그쪽에서 치면 이 정도 맞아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
아, 오십, 오십에서 이십 치면?
오십에서 이십을 쳐볼게요. 오십에서 이십을 친다. 휘선으로 맞추고 프레임 포인트로 쳐주면 어디 맞았어요?
네. 어, 저 초크하고 원포인트 사이 정도 맞은 것 같아요.
어디요?
그 사이.
요 정도?
네, 네, 네.
예. 요 정도를 맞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지금? 오십에서 이십을 치면 이런 라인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 라인부터 했을 때 요 라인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라인이 정확히 어디냐 보니까 이 라인 있죠?
네.
이 라인보다 약간 이쪽으로 조금 나와요.
네, 네.
이게 기본 선이라는 거예요.
네.
이 선에 있는 건 어디에 있어도 다 똑같아요.
네.
자, 그럼 볼게요. 자, 여기서 칠 때에는 자, 이렇게 치면 이렇게 들어간다.
네.
이 라인이. 이해가요?
네.
그래서 그 라인 하나를 잡아 놓는 거죠. 이렇게 잡아 놓으면 편하잖아요. 근데 거기보다 조금 길게, 짧게 이렇게 조정할 수 있다 이거예요.
네. 아까 하듯이.
예, 그 라인만 알면.
네.
라인만, 이렇게 하면 좀 짧아져요. 이렇게 치면 좀 짧아져요.
아니, 그 라인.
아까는 이쪽으로 들어갔지만 지금 이 가운데로 맞았잖아요.
네, 네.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짧게 치면 빨간 쪽에 안쪽을 맞을 거예요. 이렇게 안쪽으로 빠지고 짧게 칠 때.
네.
자, 조금 길게 쳐볼게요. 이번에는 라인이 그 라인보다 조금 조정하는 거예요, 자기가.
네.
치면 그거보다 좀 길게 들어가긴 들어가죠.
음, 네, 네, 네.
이렇게 조정할 수 있어요. 조금씩. 조금 조정은 어렵지 않아요.
네,
정확한 라인이 중요한 거지. 그거보다 조금 짧게 조금 길게는 너무 쉽죠.
네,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십을 짧게 할 건지 코너로 칠 것인지 그런 기준만 잡으면 앞돌리기 칠 때 매우 유용하다.
네, 네.
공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어떤 공이 떴어요. 자, 이렇게 떴다고 해봐요. 그럼 코너보다 십으로 짧게 쳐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오십에 사십에서 십을 보는 거예요. 이 라인을 보는 거예요.
어, 그러네요. 네, 네, 네.
근데 이 라인보다 조금 앞에 맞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여기를 맞추는 게 아니라 여기 근방을 맞추는 거죠, 지금.
음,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면 원 맞고 무조건 들어간다 이거죠. 이해가요?
네,
자, 그럼 이 정도 맞추려면은, 어, 한 이, 삼, 이 점 오 정도 되는 두께예요.
네,
그럼 이 점 오 두께로 한번 맞춰볼게요. 앞돌리기로 치는 거예요. 얇게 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치면 얼마나 편안하게 치겠어요.
네, 네, 네.
뭐 그냥 거의 가장 좋아하는 공이 될 수도 있어요.
좋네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앞돌리기를 파이브앤 하프를 이용한 앞돌리기 라인 잡는 법.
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